안녕! <laughs> 미움받는 책 탐독클럽의 새로운 회원이 된 걸 환영해. 후! 하!
후! 아, 제가요?
우린 단순히 그냥 책을 읽는 게 아니야. 학교에서 금서로 정해놓은 책들을 주로 읽지?
아, 지금이라도 부담스러우면 도망가.
Why?
향연. 이런 걸 왜 읽는 거죠?
좋은 질문. 이유는 간단해. 불온하고 위험한 금기된 것들은 사실 진실에 가장 가깝기도 하니까 우리는 그 두려움을 탐구하는 사람들이야. 아하이, 클라이브 넌 나가면 안 되지. 네가 초대 회장님인데?
아, 난 그저 식견을 넓히기 위해 함께하는 것뿐이야. 그리고 너랑 나뿐인 클럽에 언제부터 회장이 있었어?
부회장. 미안해, 회장. <laughs> 하지만 남는다면 넌 평생 잊을 수 없는 진실과 마주할 거야. 미움받는 책들의 세계에 온 걸 환영해. 후하. 어? 어? 후하. 후.
하.
<laughs> 좋았어, 다들 책을 펴시고 아리스토파네스의 연설부터야. 원래 인간은 등 뒤를 서로 붙인 모습을 하고 있었다네. 하지만 점점 인간들이 신의 자리를 넘보자 제우스는 그들을 벌하기 위해 반으로 갈라 서로를 떨어지게 만들었지. 그렇게 인간들은 영원히 반쪽으로 남아 잃어버린 자신을 찾아 헤매게 되었네. 에로스는 바로 그 갈망에서 태어났지.
고대 그리스 이유 모를 허전함에 갈망하며 잃어버린 그들의 반쪽을 찾는다. 완벽한 하나가 되기 위해.
옛 이야기들을 따라서 이 향연을 우리는 즐긴다. 옛 이야기들을 따라서 이 향연을 우리는 즐긴다.
모리스!
아, 여기요.
<laughs> 매주 수요일 여기서 만나.
학장님한테 그 책 들키지 않게 조심하고.
왜요? 이거 그저 철학서잖아요.
좋은 질문. 철학자들이 가장 완벽한 존재라고 찬양했던 것이 이제는 저속한 속세 욕망이 되어버린 거야.
사람들은 그런 문화에 호들갑 떨다가 정작 중요한 걸 놓치고 말지.
중요한 거. 그게 뭔데요?
사랑.
그때는 맞았고 지금은 틀렸어. 그 금지된 책 처럼
완벽한 하나의
본능의 함께하며
이끌 함께하며 수많은 질문 속 같은 답을 찾는다. 모두 완전해지기 위해.
우리 후하 주말에 뭐 했어?
그냥 기숙사에 있었어요.
왜 집에 안 가고?
엄마가 집착이 심하거든요. 제가 늘 아버지 대신이었으니까. 거기다 늘 징징대고 시끄러운 여동생들밖에 없어서
너도 혼자구나. 나도 그래. 엄격한 아버지는 가장 빠른 변호사 시험에 대해서만 얘기하셔. 내가 지역의 유지가 되길 바라시나 봐.
가끔은 아무것도 되고 싶지 않다는 생각이 들어요.
와, 네가 지금 이 누리는 모든 걸 잃게 될 텐데도?
대신 더 자유로워지겠죠. 시대는 빠르게 변해가는데 아직도 기사돈이 뭐니 우리한텐 너무 많은 책임이 있는 것 같아요.
자유, 책임.
그때는 맞았고 지금은 틀렸어. 시대는 변했으니까. 맞아. 그렇게 우리는 점점 가까워져 완벽한 하나처럼. 그렇게 우리는 점점 가까워져 완벽한 하나처럼. 산책할래요?
아, 뭐야, 방금까지 한 건 뭔데?
이 토론? <laughs> 혹시 차 한 잔 더 할 생각 없어요?
아유, 차 마시긴 너무 늦었어. 아, 대신 위스키 어때? 위스키.
답답한 학교 벗어나 모든 걸 금지하는 문을 열어 한 번도 느껴본 적 없는 작은 평화. 이렇게 하나가 된다. 옛 이야기들을 따라서 이 향연을 우리는 즐긴다. 두 사람으로도 충분한 이 향연을 너와 나 즐긴다.
모리스! 자네 고대 그리스 철학사 논평은 잘 보았네만 그들의 사생활을 외설적으로 가시화하는 것이 바로 그들의 업적을 더럽히는 걸세. 다시 제출하게.
외설?
클라이브, 나가자.
어디?
일단 나가자. 나가서 수영이나 하자. 다 제끼고.
안 돼, 안 돼, 안 돼.
출금질밖에 더 시켜.
안 돼.
괜찮아, 가자.
아, 공부해.
공부 너 천재잖아. 괜찮아. 빨리 와, 빨리 와.
대체 누가 베드로 성인상에 이런 낙서를 해둔 거야?
뭐야?
클라이브 더러움입니다.
아닙니다.
더러움이 빨간색 페인트.
아니에요, 아니에요. 저 빨간색을 싫어합니다. 아, 진짜.
아, 뭐야.
와, 아니, 어디서 이런 용기가 생기는 거야?
교수님들이 자꾸 내 생각이 틀렸다 그러시잖아. 학교의 명성에 누를 끼친다면서 말이야. 그래서 보여줬지. 성인들 상에 먹칠 좀 했다고 그들의 업적이 더러워지겠어.
와. 우리가 지금 지옥으로 간다 해도
지금 너는 나고 나는 너, 우리는 젊음이야. 두 사람으로도 충분한 이 향연을 너와 나 즐긴다.
클라이브. 예, 반지.
두 사람으로도 충분한 이 향연을 너와 나 즐긴다.